가져간다.
좋아, 많이 좋아. 상체 세운다. 상체. 너 왼발 넣어. 왼.
상대 상 상관 들어간다.
그렇지.
한번 들어온다. 상체 세워, 상체 세워.
안봐, 안봐 아니야, 안봐 아니야.
넘겨, 넘겨.
왼발, 왼발, 왼발.
나이스.
좋아. 그렇지. 왼발 계속 따라가 왼발. 어깨 위로, 어깨 위로. 그렇지, 어깨 위로.
잠깐 조심해, 안봐 조심해, 안봐.
대현아, 왼발 빵 차면서 스윙할 수 있어. 그치, 팔, 그치, 당겨주면서. 일어나! 일어나! 팔꿈치 쓰면서 뒤 잡으려고 팔꿈치 쓰면서. 오른, 오른 팔꿈치. 그치, 왼발, 왼발, 왼 팔꿈치. 땅 짚으면서, 왼 팔꿈치 땅 짚으면서. 그치, 일어나! 다시, 다시, 다시. 그립, 그립, 그립. 그립 잡아주고, 그치, 그립 잡아주고. 왼발. 왼발 스윙. 왼발 스윙.
영이야. 이 분 이십 초.
왼발 스윙, 스윙, 왼발 스윙. 팔꿈치, 오른손으로 팔꿈치 당겨보자. 오른손으로 팔꿈치. 오른발을 계속 조금 밀어줘. 상대방 어차피 계속 안 물릴 거니까 조금 밀어. 그렇지. 스파이더 더 걸어놓고 왼발 더 넣어. 오른손, 그치.
일 분 사십 초.
라스트 더 넣어.
상대 는다, 다리 빼면.
야, 스윙 주면서 한번 빵 쳐봐. 반대로 스파이더 스윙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왼발 스윙 주면서 오른발 접었다 빵!
딱 넣었다.
그렇지. 왼발, 왼발 스윙 주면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렇지. 다시 한번. 안 되면은 라스트 다시 넣으면 돼. 안 되면 라스트 넣으면 돼. 안 되면 라스트로, 그렇지. 다시 넣어놔.
라스트 걸었다. 일 분, 일 분 십오 초. Nice. Nice. Nice, nice. Cross face, cross face.
아니, 왼발.
점수 들어간다.
얼굴 밀어야지. 얼굴 밀어야지. 그렇지.
어디 들어갔어? 어디 들어갔어? 오십 초.
오른발 계속 올라가. 왼발
계속 들어가. Cross face. Cross face. 오케이. 사십 초.
야, 목 밀어야 돼.
좀만 버텨줘서.
목. 목 밀어야 돼.
말고 돌려야 돼.
해볼까?
돌아, 돌아, 돌면서.
가자!
바로.
나이스!
야!
야!